MBC Everyone.
여행의 시작은 바로 도쿄역에서부터. 웅장한 외관만큼 다양한 지하철 노선과 열차 노선이 있는 일본의 중심지야.
우리가 여기 동경이니까 우에노 시장이 저기 같아, 저기. 150엔. 우리 초록색 라인 타고 가면 될 것 같아.
가깝다.
너무 커.
우리나라로 치면 어때?
우리나라에 이만큼 큰 데가 있나? 종로 3가역이, 종로 3가역도 라인이 3개잖아.
어, 맞아.
근데 여기는 지금 라인이 5개?
아, 어, 어, 진짜 많다.
여기 근데 지상으로 가. 신기해.
어, 벌써 왔어.
왔어. 저희 이거 탈 거예요. 초록색 라인. 내 생긴 거는 우리나라 지하철이랑 비슷하다. 그죠?
근데 여긴 언니 호선마다 도착할 때 음악이 다르대.
응. 진짜?
어, 그게 좀 약간 유니크다, 유니크다? <laughs> 유니크하다고 할까? <laughs> 유니크다.
유니크다. 음악 달라.
어, 아, 아니야.
나 이 음악 마음에 드는데?
저 이 음악에 내려요. 그래. <laughs>
내리다.
내리자.
우에노, 우에노.
음악이 안 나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응. 이런 날 또 걸어 다녀야 더 신나지?
그죠? 여기 진짜 딱 남대문 시장 느낌이 나.
일본의 남대문 시장이라고 불리는 아메요코 시장. 도쿄에 남아있는 유일한 재래시장이라고 하니 저렴이 여행에선 필수 코스겠지?
일본의 남대문 시장 같은 곳이라고 했으니까 한국이랑 얼마나 다른지 궁금했었어.
응, 응. 음, 음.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파는 물건이나 이런 건 비슷한 것 같은데 분위기가 약간 달라. 여기 되게 조용하지 않아?
어, 생각보다 조용해.
그지? 조용하고 되게 깔끔해.
어, 어,
그리고 여기 진짜 일본에 오면은 꼭 이런 드러그스토어를 들려야 된댔어. 진짜 한국에서 엄청 비싼 일본 화장품이나 뭐 일본 제품들이 여기서는 엄청 싸게 판다 그랬거든.
어, 어. 그래. 안 돼, 안 돼.
나 이거 살래. 이거 붙이고 자는 거.
아, 안 돼야?
이거 비행기에서도 엄청 좋아.
나는 우리 같이 많이 걷는 여행객들한테 필요한 발을 위한 시간.
맞아, 맞아. 이거 필요해.
어, 속도. 좋아. 싸게 산 것 같아.
신나. 이제 집에 가는 비행기에서 푹 잘 거야.
언니 저기 봐.
막 1,000엔이네?
뭐든 다 1,000엔이라고 써있어. 가보자.
뭐지? 감사합니다. 아, 여기, 초콜릿이랑 과자 파는 가게인가 봐.
우와, 어머.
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하나 더!
하나 더.
진짜 많아.
진짜 좋다.
이거 봐!
말이 안 돼. 어머.
몇 개야, 이게 도대체?
아, 너무 좋아.
아, 이거 종합 초콜릿.
와, 사장님 남는 게 있어요?
아, 조금. 아, 우리 이거 담비한테 팔자.
좋아, 좋아.
담비는 돈 많으니까.
맞아. 아, 진짜 1,000엔이야. 근데 되게 장사를 신나게 하셔.
사실 이거 언어가 필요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저희가 한번 팔아봐도 돼요? 저희 아르바이트 시켜주세요.
아니, 재밌을 것 같아.
알겠습니다.
해보자.
그래, 이런 경우 어디 가서 하겠어.
그래.
네, 초콜릿 사러 오세요. 네. 맛있는 초콜릿이에요. 1,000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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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엔. 왔어, 왔어. 진짜 왔어. 진짜 왔어. いち, いち, に, さん, 四, 五, 六.
망했어, 이제.
かわいい. 오케이, 오케이, one more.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진짜 벌었어. 진짜 벌었어.
진짜 1,000엔 벌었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초콜릿 덕후.
아, 힘들어.
힘들어.
아, 힘들어.
힘든데 너무 재밌었어. 장사 되게 잘하더라.
나 소질 있는 거 같아. 한국 가서 초콜릿 장사.
아, 근데 사장님 표정이 안 좋았어.
아, 그랬어?
언니가 너무 많이 퍼주니까. 시장 오니까 진짜 좋아. 이게 뭐야? 완전 명품 아니야?
이런 거 시장에서 팔아. 이거 봐.
아니, 언니 이거는 백화점에서도 완전 명품 브랜드야.
그러니까 완전 명품 브랜드인데 뭐야, 여기 시장에나 이런 거 있는 것도 너무 신기해.
말이 안 돼,
어떻게 이게 가능해? すみません. 어떻게 이렇게, 아니 이런 명품 브랜드를 어떻게 이렇게 싸게 팔 수 있는 거야?
現金で仕入れて、で利益を薄く、たくさんお客様いらっしゃるから、薄利多売というスタイルでやってるんですよね。
愛してる。
愛してる 사장님. 사장님 愛してる 사장님. 아, 진짜 좋다. 우리 좀 골라보자.
응, 진짜 사고 싶은 거 언니 골라봐.
이렇게
그러면 15,000원.
어머. 이거 진짜 좋잖아.
나 사고 싶어.
사고 싶어. 이게 노란색인데 바르면 이렇게 변한대, 색이. 빨갛게. 너무 신기해. 나는 이거.
나는 매니큐어.
이게 진짜 저렴한 것 같아, 한국보다. いくらですか?
2580円と500円で3080円です。
3,000엔. 3,000엔.
ちょっと待ってね。
사장님.
3080円で3000円でできますかって。
あ、大丈夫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愛してる。
시장이니까 이런 게 가능한 거야.
가능해. 그래, 맞아.
딜이 가능해.
딜이 가능한 곳이야, 시장이니까.
너무 좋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
신난다.
언니, 우리 너무 많이 걸어서 덥고 그러니까.
나 너무 목말라.
맥주 한 잔.
좋아, 좋아.
길거리에서 그냥 편하게 맥주에다가 꼬치 같은 거 먹나 봐.
그냥 간식처럼 먹나 봐.
저기 싼가 봐. 막 350엔 막 적혀 있어.
저기 가보자. 오, 괜찮은데? 괜찮은데?
맛있겠다.
나 너무 더워. Beer, 맥주. ビール.
Two ビール.
Two ビール.
And
꼬치. Two, two.
Two.
목말라. 부담스럽게 어디 들어가지 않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지나가다 먹을 수 있어서 좋아.
나 이런 뉴욕 스타일 좋은데.
그치? 뉴욕 스타일로. 아우, 완전 시원해. 여기 긁어. 완전 시원해.
근데 담비 언니는 이런 거 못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담비야, 네가 좋아하는 거야. <laughs> CF 퀸이잖아, 윤영이. 이제 맥주 CF 한번 따보자.
언니가 효과 좀 넣어줄게.
내가 효과 넣어줄게.
알았어.
특수 효과.
본격적으로.
잘한다. <laughs> 잘한다.
すごい. すごい.
언니. 무더운 날은 맥주 한 잔.
아, 군대식인데. 나이 먹어가지고 우리.
꼬치 빨리 주세요. <laughs> 아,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많아. 맛있겠다. 이게 닭고기고 돼지고기.
언니, 우리 이런 거 찍어놓자. 언니 너무 예뻐, 진짜. 진짜 배낭여행 온 사람 같아. 아, 귀여워. 맛있다. 한국보다 더 짭조름해.
그리고 되게 식감이 있다. 맛있어.
솔솔 들어가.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행복해.